물결파마 풀리지 않고 관리하는 방법. 물결파마를 하고 난 후 굵은 웨이브를 항상 유지하고 멋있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하려면 삼푸 후에 물코티 헤어크림으로 물코팅 3단계로 관리하고 거울을 보면서 원하는 스타일을 매일 아침 훈련하면 절대 풀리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풀린다는 것은 관리를 소홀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물결파마 헤어케어. 물코티 헤어크림은 머릿결이 부드러우며 원하는 헤어스타일로 고정되며 연출하기 쉬워요. 끈적임은 절대 없고요. 쏙 스며들고 매끄러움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침에 외출할 때 물코팅 3단계로 사용하시면 언제나 깨끗하고 단정한 머리가 연출되고 레이층머리도 ok. 물코팅 3단계. 손바닥에 물코팅 헤어크림을 비벼 물이 된후 바릅니다. 1단계 한올한올 코팅. 모표피 코팅하기 위하여 삼푸 후 반정도 마른후 앞뒤를 털면서 코팅시킵니다. 2단계 헤어코팅. 모표피에 코팅시킨 후 상한 머리 혹은 까실하거나 푸석푸석 한 머리에 한 번 더 바르고 빗질한다. 3단계 스타일링 코팅. 완전히 마른 후에 한 번 더 바른 후 열기구 및 손 마무리한다. 청담동 머리 잘하는 헤어살롱 엠프리스. 탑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컴 엠프레스.